속수무책, 피할 수도 막을 수도 없는 엄청난 재난이 지구촌을 덮치고 있습니다. 점점 거세지고 잦아지는 화산 대폭발, 단 몇 초 만에 모든 것을 일거에 무너뜨리는 대지진과 쓰나미, 기록적인 폭우와 산사태, 1000년 만의 대홍수, 펄펄 끓는 폭염과 먹을 물마저 고갈시키는 혹독한 가뭄, 도시마저 삼켜버리는 초대형 산불, 그리고 끝이 보이지 않는 질병대란 팬데믹까지. 기후위기, 환경재난이란 말로도 다 설명할 수 없고 첨단과학, 현대문명으로도 어쩌지 못하는 잇따른 사태에 지구촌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게 다 웬일일까요? 도대체 오늘 우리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우리 인류는 지금 모든 것이 새로워지는 가을 개벽기의 한가운데 들어와 있습니다. 가을 개벽, 후천 개벽. 그렇습니다. 이 네 글자에 오늘의 모든 사태와 앞으로 열릴 새 세상을 제대로 알게 하는 놀라운 비밀이 다 들어있습니다.
인류 근현대사를 열어젖힌 개벽 한 소식. 서구 열강이 세상을 집어삼키던 저 19세기 말 동방 땅 조선에서 놀라운 한 소식이 울려 퍼졌습니다. 12제국 괴질운수 다시 개벽 아닐런가. 온 세상에 괴질이 창궐하며 다시 개벽이 온다. 원인 모를 큰 병이 지구촌을 강타해 묵은 질서가 무너지고 모든 것이 다시 새롭게 시작된다. 천지 개벽으로 새 질서, 새 문명, 새 시대가 열린다. 이것은 천상에서 대우주를 다스리시는 삼신일체 상제님께서 천주님의 강령을 염원하던 경주 사람 순 최제우에게 천명을 내려 온 세상에 선언하게 하신 놀라운 희망의 한 소식입니다. 1860년 4월 5일 최수운은 다시 개벽과 3계 대우주의 통치자이신 아버지 하느님의 시대를 선언해 인류 근현대사의 진정한 출발을 알리며 동학을 창도했습니다. 동학은 천주님의 조화가 무궁한 무극대도입니다. 동방의 9000년 원형문화를 계승한 동학은 자주적이고 독창적인 조선학으로 한국학의 르네상스 시대를 알리며 19세기 말 동서 문명사를 통일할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개벽 넘어 펼쳐질 5만 년 새문명의 비전을 노래하며 300만 동학군이 다시 개벽의 기치 아래 떨쳐 일어났습니다. 인간으로 오시는 아버지 천주님을 모시고 무극대도를 닦아 후천 신선으로 거듭나려는 위대한 여정에 한마음으로 결집했습니다. 이들이 바로 동방 9000년 난가문화의 정통 계승자인 동학 삼랑입니다. 삼랑은 아득한 저 창세 역사 이래 삼신일체 상제님을 받들어 모시며 나라를 지키고 새 시대를 연 선인입니다. 그들은 시대에 따라 삼랑, 삼시랑, 천황랑, 국자랑, 화랑, 국선랑으로 불리며 한민족과 인류 정신문화의 도도한 흐름인 신교 문화를 수호하고 인류 창세 역사의 저 황금 시절부터 죽음과 병고를 물리치는 상고 신선문화, 도통 수행법을 생활화했던 빛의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새 세상을 향한 열망으로 일어선 동학 삼랑은 부패한 조선 조정과 패악한 일본 제국주의 총칼에 무참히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외친 개벽의 꿈만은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1871년 동학이 예고한 천지의 원주인 아버지 천주님이 이 땅에 가을 개벽을 실현하기 위해 직접 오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3계 우주를 다스리시는 증산상제님입니다. 불과 2세기 전 이 땅 정읍에서 보천교 700만 참동학 삼랑이 인간으로 오신 아버지 상제님을 모시고 새롭게 일어났습니다.
이들은 역사의 진정한 주인공으로 무자비한 일제의 탄압 속에서도 항일전쟁과 독립운동 군자금의 심장부로 오늘 대한민국 건국의 주춧돌을 놓았습니다. 동학과 참동학 증산도는 종교가 아닙니다. 동서문명의 장벽을 무너뜨리고 새우주 문명을 여는 후천 문화운동의 선구자요, 인류 문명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뒤집는 천지가을철의 개벽문화 집행자입니다. 개벽이란 무엇인가? 열개, 열벽. 개벽은 한마디로 열어 젖힌다는 뜻입니다. 태초에 하늘이 열리고 땅이 열렸다는 천지개벽, 천개지벽, 개천벽지에서 왔습니다. 일찍이 서양의 창조론은 창조, 원죄, 타락, 종말, 심판, 구원이라는 직선 시간관으로 인류 문명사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신중심의 종말론으로 귀결되는 서양과 달리 천지의 이법이 근본인 동양의 개벽론에서는 시간의 순환 질서를 강조해왔습니다. 지구는 무궁한 창조와 변화를 지속하며 아침, 점심, 저녁, 밤으로 하루를 열고 봄, 여름, 가을, 겨울로 1년 4계절을 이룹니다. 무생명을 낳고 기르는 천지에도 사계절로 순환하는 주기가 있습니다. 대우주가 봄철에 인간과 문명을 낳고 여름에 길러서 가을이면 거두고 겨울에 휴식하는 오묘한 네 박자 리듬. 그 리듬을 따라 천지가 만물이 무생명이 둥글어갑니다. 이것이 바로 우주 1년이라는 천지의 시간 변화 법칙입니다. 이 우주 1년 사계절의 흐름 속에서 천지의 새로운 시간 질서, 새로운 계절이 활짝 열리는 변화의 마디가 바로 개벽입니다. 그 개벽 시간의 순환 법칙 속에서 수많은 생명과 인류가 등장하고 사라지는 전 지구적 대변혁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기후과학자와 지질학자들은 남극의 얼음 기둥을 분석해 지난 100만 년 동안 7차례의 빙하기가 있었고 약 12만 년을 주기로 간빙기와 빙하기가 번갈아 찾아왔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 빙하기가 바로 우주의 겨울철입니다. 지금부터 약 5만 년 전 빙하기가 끝난 우주의 봄철에 봄개벽, 곧 선천개벽으로 현생 인류가 지구에 출현했습니다. 우주의 봄이 지나고 인류는 불의 계절인 여름철 동안 나무와 석탄, 석유, 천연가스, 전자기 등 불의 힘으로 화려한 문명을 꽃피웠습니다.
온갖 문명이 치열하게 경쟁하고 분열하는 여름철을 지나 인류는 드디어 성숙과 조화와 통일의 가을철 문명으로 전환하는 후천 가을 개벽기를 맞이하였습니다. 그러나 가을철 환절기를 앞두고 지나온 우주의 봄, 여름철 온갖 부조화와 파괴, 무한성장의 욕망이 빚어낸 상극의 성장통이 후천 개벽기를 맞아 자연과 인간과 문명을 마구 흔들어댑니다. 오늘의 허다한 재난과 재해와 끊임없는 대병난은 바로 동학과 참동학이 소리 높여 외쳐온 다시 개벽, 가을 개벽의 뚜렷한 징후들인 것입니다. 가을 개벽이 닥쳐왔다는 사실을 오늘도 천지가 우리에게 일깨우고 있습니다. 가을 개벽은 어떻게 닥쳐오는가? 가을 개벽은 자연과 문명과 인간을 송두리째 새로운 변화 세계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기후 위기와 환경 재난으로 빚어지는 자연 개벽, 문명의 질서를 뒤바꾸는 문명 개벽, 사람 시종자를 추리는 인간 개벽. 이 3대 개벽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서로 맞물려 대변혁이 갈수록 더욱 거세게 일어납니다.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기후재난과 물부족, 환경 파괴와 같은 재앙이 세계의 정치, 경제, 사회 질서를 근본적으로 무너뜨리며 기아, 전쟁, 난민, 테러 등 심각한 지구 문명의 위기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오늘의 현대 문명을 뒤엎는 더 큰 위기가 닥쳤습니다. 팬데믹으로 지구촌 감염자는 2억 명을 넘어섰고 희생자는 500만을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이 병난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되는 걸까요? 감염병 전문가들은 알파, 베타, 델타, 델타 플러스, 람다와 같은 백신을 회피하는 변이로 코로나가 장기화되고 무엇보다 정체를 알 수 없는 또 다른 전염병 괴질 1, 괴질 2, 괴질 3이 출현할 것이라는 경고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인류 문명의 꿈과 그 성취의 문턱에서 과연 얼마나 많은 생명들이 희생되는 것일까요? 일찍이 동서의 위대한 영능력자와 불세출의 성자와 현인들이 이에 대한 놀라운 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16세기 한국의 철인 격암 남사고는 전염병이 세계 만국에 퍼지는 때에 백조일손, 천조일손으로 자손이 겨우 하나 생존한다고 계시했습니다. 서양의 미셸 노스트라다무스는 현대 문명의 대도시들이 치명적인 질병으로 오염되며 서구 세계가 처참하게 몰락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천상의 계시를 받은 미국의 언론인 루스 몽고메리는 인류의 90% 이상이 희생될 것을 경고한 바 있습니다.
개벽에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 인류는 이미 후천 가을 개벽 실제 상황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자연개벽, 문명개벽, 인간개벽의 세벌 개벽이 닥치고 천지시공간의 질서도 타원형 궤도인 우주의 여름철 윤역에서 1년이 360일로 전환하는 공 같은 정원형 궤도의 가을철 정역 시간대로 바뀝니다. 그때는 태양계의 9대 행성이 빛의 시대인 포톤벨트로 진입하게 됩니다. 우리 인류의 영성 또한 새로운 차원으로 도약하게 됩니다. 삼신일체 상제님의 가르침에 따라 저마다 천지대자연과 하나된 빛의 존재로 살던 태고의 황금시절 신선문화, 잃어버린 그 원형 선의 도통문화 수행법을 되살려야 합니다. 참동학이 복원한 신선문화 도통수행법으로 내 안에 광명한 신성을 되찾는 사람, 그가 곧 오늘의 진정한 생명의 존재 삼랑입니다. 어떠한 불의의 사태와 재앙과 병난이 닥치더라도 선의 생명인간, 삼랑으로 거듭난 자는 지혜롭게 굳건하게 대처합니다. 삼랑대학에서 시천주주와 태을주 수행을 생활화하면서 우주 대광명의 신안을 열고 동방의 신선문화, 도통문화를 체득하면 가을개벽 실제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온갖 재난과 세벌 개벽을 평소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지금 병난의 실체는 무엇이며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오롯이 깨닫고 지혜로운 이가 될 것입니다. 이제는 지구촌 누구도 생존을 위해서 당장 피난하거나 적어도 피난 훈련을 철저히 제대로 해야 하는 시급한 상황입니다. 상제님이 열어주신 후천 도통문화 수행법으로 내 몸을 더 건강하게 만들고 면역력을 강화해서 가을 개벽의 거센 물결에서 나와 가족, 이웃과 인류를 구하고 후천 가을 세상의 주인공인 삼랑을 길러낼 무극대도의 요람, STB 삼랑대학으로 모두가 대결집할 때입니다. 삼랑대학에서 한국의 9000년 영성 문화를 80억 인류와 나누며 그대가 이 시대의 영광스런 삼랑 선인으로 마침내 우뚝 설 것입니다.